자, 개막전 갑시다. 기자회견 한번 가야죠.
자,
자, 질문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경기를 진행하실 건가요?
언제나와 다름없이 저의 시그니처 전술 지크볼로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크볼이란 극단적인 스루 패스와 침투를 통해 상상치 못한 득점 경로를 만들어내는 전술입니다.
박주영이 커뮤니티 실드에서 득점을 했는데 과연 리그에서도 잘할 수 있을까요?
박주영에 대한 구단의 기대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리그는 물론이고 향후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바메양의 빈자리는 어떻게 채우실 예정입니까?
오바메양의 빈자리는 아센시오와 박주영이 충분히 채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팬들이 바라고 있는 것처럼 저희 감독과 코치진들도 똑같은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영입해온 선수들이 값어치 이적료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길 바랍니다.
레스터 상대로 승리 자신 있으십니까?
레스터시티는 분명 쉬운 팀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이 훈련해온 대로만 한다면, 그리고 감독인 저를 믿고 따라와 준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자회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벽, 벽에, 벽에 머리를 박아버리네.
아! 아! 아 괜히 과몰입하다가 아, 아, 아 진짜 아파.
자, 레스터전.
잠깐만, 나 모서리 찍혔어.
레스터전. 자, 감독님. 선발 명단 짜주세요.
아, 네. 네, 아, 선발 명단이요?
저 어떻게?
그 리버풀전이랑 알아서 똑같이 하세요.
아, 똑같이 해요.
똑같이 가세요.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알았어요. 아, 압박 좋아요. 나이스 파티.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 아이고, 까비. 좋은 시도입니까?
어, 내가 바라는 게 이런 모습이야. 나브리 달려가, 나브리 달려. 그렇지.
우와.
크로스.
우와, 어이구, 너무 아깝다. 어, 냐브리 미쳤다. 어?
이거야. 이게 지크볼이야. 계속 가. 이대로 가다 보면 열려. 벗겨주면 안 돼. 벗겨주면 안 돼. 수비 위치 침착하게. 아이고, 제이미 바디. 아이고.
약간 실축 반영 아닙니까? 아스날, 아스날 킬러 바디?
저의 목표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을 썰 지크 스타디움으로 바꾸는 겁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아스날로 treble해서 내가 영국 여왕한테 기사작위 한번 받아본다. 그렇지!
와, 외질! 와, 외질! 이게, 야, 외질 클래스 안 죽었네.
이게 외질을 쓴 이유거든.
와, 외질 클래스 안 죽었다.
와,
아하, 그대로 끝나네.
비겼어.
슈팅 열아홉 개인데 유효 슈팅이 일곱 개야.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면 돼. 어차피 우리는 올해 뭐 당장 결과를 내기보다는 올해 일단, 어, 올해는 일단 챔스권 진출이 목표고, 유로파 우승을 하든 사 위 안에 들든 그게 목표고, 내년부터가 사실 진짜 시즌 시작이지.
미래를 보고. 맞습니다.
꾸준히 믿고 쓰다 보면은 난 분명히 오를 거라 믿어.
맨더비 비었고 우리는 저희 크펠 원정 떠납니다. 자, 뭐 선발 명단 동일하게 갑니까?
한 명 정도 약간 변화를 줄까?
변화를 줄까요? 누구를요?
아우아르를 세바요스랑 바꿔봅시다.
하월세발스로. 오케이.
골키퍼 바꿔요.
골키퍼를 여기서 바꾼다고?
골키퍼 바꿔. 아니 바꾸라면 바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꾸라면 바꿔. 말이 많어. 어?
평균 평점 칠 점 오 골키퍼.
아니 우리 루나르손도 한 번도 안 뛰어서 그렇지 잘할 거야.
오. 이지 시즌 세 경기째인데.
아이 어? 자꾸 이렇게 월권 하지 마요.
오. 아, 맞네요.
어, 월권 하지 마요.
음, 음. 아, 감독님.
아, 네, 자꾸 그 뭐라 그래 코치가. 근데 박주영은 충분히 경험하면서 뛰어야 돼. 이게 축구구나, 이게 프리미어리그구나를 이번 시즌에 몸에 익히면 그걸로 성공이야.
오케이. 그렇지, 얼리 크로스.
이야!
우와, 골대를 진짜 우리 골대 몇 번 맞추는 거야?
야. 몇 번을 맞아.
그렇지. 이게 박주영한테 공이 안 가네 지금.
아, 그러네. 사실 이게 박주영한테 공이 가야 지크볼이 완성인데. 약간 봉준호에게 송강호가 있다면은 지크한테는 박주영이 있는.
지크볼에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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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뒷공간!
미쳤다! 슛!
아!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좋았는데. 자꾸 실망스러운 모습 보이면 안 되지. 어?
아이고, 세발스 퇴장당했어, 그 와중에.
왜?
주메!
이거지! 이거지! 이게 아스날!
어, 이게
뭐 한 거야? 초조해 지금 나.
커뮤니티 실드까지 좋았는데. 그렇지, 윌리안.
와, 윌리안.
파티!
팟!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 아스날은 십오 위로 올라갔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숫자인데 저거.
감독님, 기자회견 한번 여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할까요?
물병 한번 던집니까?
아, 참, 한번 마지막으로 참아.
마지막으로 참아.
세 번을 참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공격적으로 팔 한번 휘젓자. 아, 이런 결과로 만족할 수 없다. 아, 훈련, 야, 잠깐만. 훈련장에 나, 훈련장 나와!
다음 경기는 웨스트햄. 이거 솔직히 초반 일정 나쁘지 않거든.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아, 리버풀전 좋았는데. 왜, 왜 그렇지?
진짜 리버풀 좀 개 좋았는데.
약간 힘을 숨겼나, 리버풀이?
아니면 강팀한테만 잘 먹히나? 사실 박주영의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긴 해.
그러, 이 박주영이 열두 시 컨디션이면은 성공하는 전술이고 아니면 실패하거든요?
맞아. 리얼.
그 사실 전 경기에서도 박주영이 그거 골 다 넣었으면 이기는 거였는데.
아니 근데 일정이 엄청 좋단 말이야. 왜 이래 이거 지금.
아,
야, 뭐야? 무슨 레크펠, 웨햄, 번리, 셰필드. 너무 좋은데 일종이 그냥? 야, 아스날 십칠 등.
아이고.
감독님 장면이 안 나옵니다. 오. 끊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아센시오 파고 들어야지. 그렇지. 좋다. 아센시오 좋다. 가운데로 파고드는 움직임. 그렇지. 아이고.
우와! 우와! 우와, 이게 파티인가?
미쳤어? 뭐야?
어, 뭐야? 이거 거의 제라드급 중거리 아니냐 방금?
우와.
어, 깜짝 놀랐네 진짜로.
뒤로 주고?
우와!
와.
우와, 리얼 데프알. 이거는 이달의 골 아니냐?
아 진짜 인정.
파티가 김지크를 살리나?
개멋있다. 아 근데 사실 이건 내가 말한 전술은 아닌데. 아무튼 아무튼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아무튼 좋아. 어 좋았다.
그래도 경기 내용만 보면 완전 지배했어요.
그래요.
버드와이저 이달의 골 맞지 진짜.
와.
어, 뭐야?
유로파 우리 니스 베지그라드 뭐
유로파 조별리그 나쁘지 않아? 개꿀. 근데 유로파는 솔직히
맞아. 이거 조별리그 통과 못하면 진짜 축구 접어야 돼. 낙승이 예상되는 아스날과 경기. 아스날이 뭐 가볍게 이겨야겠죠 당연히. 티어니가 체력이 너무 없다 그지? 티어니를 이번 경기 나이스 나이스 쓰고
나이스. 나일스 들어가봐. 나일스가 참 좋은 게 들어가봐.
예 이렇게.
포지션 뛸 수 있는데 봐. 개 많아.
와 너무 너무 많다 진짜.
리얼 쌉 멀티 자원.
진짜 외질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외방 라인 중요합니다 아주.
외박.
외방 라인.
앙리 베르캄프를 리얼.
아, 그치 맞지 맞지. 외방 라인.
저 빌드업 하면서 공간.
그렇지 찔러주고. 그렇지.
와, 주맨!
이게 지크볼이다. 와
주맨.
시즌 두 번째 골. 베이린. 그렇지. 베이린 한번 치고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 아우아르 좋아. 박주영. 그렇지.
우와, 왜 이렇게 잘하니 이번 판? 뭐냐?
이게 지크볼이야.
리얼.
왜 전판에 이렇게 못한 거야?
진짜. 레노야?
그렇지. 그렇지.
와, 주맨! 주맨!
아이고 일 대일에서 약간 약하네.
그러게, 너무 약하다. 와! 와, 근데 외질이 근데 진짜로 외질이 클래스가 안 죽었어.
일 외질이 진짜 와.
이게 외방 라인.
내가 딱 정확하게 바란 그림이 이거거든. 외질이 저렇게 패스 찔러주면은 받아먹는 그림.
여기서 외질 주고 외질이 패스 한 방으로.
와 진짜 미친 패스.
와!
야 박주영도 마무리 너무 침착했어.
와, 외질 외질 잘한다잉.
좋아 좋아 좋아. 어?
아이고, 먹혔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맞아, 삼 대 일.
어 외침 외침 괜찮아. 격려해. 진정시켜 진정. 전체 팀 진정시켜.
나쁘지 않았어.
아 뭐 삼 대 일 승리 나쁘지 않아.
아, 이게 참 전술이 통하는 건지 안 통하는 건지.
너무 만족하는 게 내가 생각한 전술대로 이겨줬기 때문에. 지, 진짜 진짜 박주영 원툴 전술이야 이거.
박주영 원툴. 그래, 박주영 이거 컨디션 좋으면 이기는 거고.
어, 방, 방금 전, 방금 전처럼 되는 거야.
그래.
진짜. 어디 날 놀라게 해봐.
상대 왜 저래, 상대 왜 저래.
왜, 왜?
동기부여 되지 않음, 고무되지 않음.
뭐, 고무대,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우리는 이때 애들 고무되게 해.
그렇지, 격려시켜.
격려. 차분함, 의욕적임. 그렇지, 열정적임.
그렇지.
그렇, 야.
와, 너무 좋은데?
우와, 아유.
아이고, 야, 근데 플레이 개 좋다. 뭐냐?
지크볼의 정수 지금.
리얼.
현재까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사실 어제 아르테타도 저런 모습을 원하지 않았을까? 야브리 부상.
부상. 아, 결국 당했네. 야, 얘네도 지크볼 하는데?
와.
한번 던져?
한번 던져?
한번 던져! 이거 여기서, 여기서 한번 던져!
한번 던져! <laughs>
어? 훈, 훈련장. 나와! 훈련장! 훈련장 나와.
기분이 저하되고 활기를 잃은 듯함.
아, 애들이 이게 또,
어, 근데 박주영 동기부여.
그냥 한번 던질 타이밍이었어, 딱. 이, 사 일 결장, 나브리 십이 일에서 이 주.
와, 이 주 좀 크네.
아이고.
리스넬슨 쓰면 되겠다. 하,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다음에 전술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다음 경기 맨시티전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부분 수정을 해봅시다. 큰 틀을 유지하되,
이제 다음 리그 경기가 맨시티 첼시예요.
맨시티 첼시 크로스 전술을 좀 버리고 침투는 유지하되 지크볼 이 점 영 간다.
음. <laughs> 그래요. 이 점 영 오케이.
다음 방송에서.